안녕하세요. 오늘은 윈호텔에서부터 팔라조 호텔로 이동해서 베네시안 호텔까지 갔다가 윈호텔 맛집에서 저녁을 먹을 예정이에요. 가는 길에 명품관이 쫙 깔려 있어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이제 바깥으로 나가볼게요. 오른쪽에는 작은 인공폭포가 있어요. 왼쪽 길을 따라가면 에스컬레이터가 나오는데 올라가서 육교를 건너면 팔라조와 베네시안 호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팔라조 호텔이고 쭉쭉 들어가서 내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장소입니다. 저는 그냥 지나치려고 했는데 한번 앉았다 가라는 요청에 응해드렸습니다. 사람이 항상 많은 곳인데 운이 좋게 좋은 장면을 건졌어요. 지금은 베네시안 쪽으로 왔는데 중간에 스타벅스가 보여서 들어왔습니다. 텀블러 사가고 싶어서 구경해봤는데 엄청 갖고 싶은 게 없어서 그냥 커피만 마시다가 나왔어요.
베네시안 호텔은 며칠 뒤 묵을 예정이라 그때 자세히 다뤄보고 오늘은 팔라조 호텔 부분만 돌아다녀 볼게요. 그런데 두 호텔을 같이 운영하는지 베네시안에서 체크인할 때 팔라조 방으로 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이제부터는 팔라조 호텔 로비와 카지노를 아무 의미 없이 구석구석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최대한 사람들 안 나오게 하느라 one take 산책 코스처럼은 못 찍었지만 대충 어떤 분위기에 어떤 호텔이었는지 기억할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로비에 작은 정원이 있어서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른 재미있는 게 있나 돌아보겠습니다. 사실 팔라조 호텔은 제 기억에 뭔가 특별하게 남은 게 없는 호텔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다시 보니 내부가 꽤나 깔끔하고 탁 트여 있네요. 이제 다시 윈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희가 온 곳은 알레그로라는 식당이고 항상 사람이 많습니다. 저는 메뉴를 공부하고 있고요. 어차피 먹을 메뉴는 정했는데 이름을 몰라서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제가 주문한 건 veal chop parmigiana라는 걸 시켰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로 제가 아까 주문한 veal chop parmigiana입니다. 그리고 순간 kids meal이 되어버린 일반적인 파스타들입니다. 이게 얼마나 크냐면